썩은 시체나 탐한다는 이미지가 더 씌워진 건 하이에나로서는 좀 억울한 일이죠. 그저 본능에 따라 살아갈 뿐입니다. 하이에나는 암컷이 주도하는 전형적인 모계 사회입니다. 철저하게 암컷의, 암컷을 위한, 그리고 암컷에 의한 집단이죠. 암컷은 수컷보다 덩치가 더 크고 성질도 거칩니다. 힘센 암컷이 모든 걸 주도합니다. 새끼 양육도 오직 암컷만이 책임집니다. 이 철저한 모계 사회에서는 암수 위계 질서도 확실하죠. 우두머리 암컷이 낳은 새끼 중에 암컷이 태어나면